최고위원을 이제 사퇴하셨습니까?
예.
예. 장진영 전 최고위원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다른 얘기 전에 일단 결과가 3위입니다. 3위. 네. <laughs>
네, 3등 했습니다.
네, 3위 하셨. 근데 뭐 바른미래당의 거의 대부분의 후보들이 3위를 했죠.
예.
한 3위 아닌 사람도 있습니까?
<laughs> 3위 아는 사람 있죠. 예.
한 사람 있죠.
관악의 이행자 우리 후보가 2등을 했습니다.
아, 2등 그렇군요.
예. 아, 그리고 저기 붙은 사람, 저 구청장 출마 단체장 중에서는 없네요. 예. 그 2위가 유일한.
예. 2위가 최고 성적인데 대부분 3위. 그렇지만 16.8%를 득표하여 선거비 보전받는 그나마 다행인 상황입니다. <laughs> 그런데 모신 건 그것 때문이 아니라, 장진영 의원은 그나마 선거비를 보전받는 정도까지 가긴 했지만 많은 분들이 거기 도달하지 못했죠.
대부분이 그랬죠.
대부분이.
99%가.
99%가.
예.
여기 대해서 이제 안철수 전 대표 측근까지는 아니어도 개로 분류돼서 적극적으로 방송에서도 안철수 전 대표를 변호 방어하셨는데 이번에는 비판하셨어요. 미국으로 가신 것에 대해서. 이게 왜 그렇습니까? <clears throat> 왜 나서셨습니까? 갑자기?
예. 제가 갑자기 궁금해진 게 있는데요.
네.
어저께 제가 이 글을 쓰니까 이제 바로 우리 뉴스공장에서 전화가 와서 출연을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네.
예.
보도가 많이 됐어요.
예.
굉장히. 지금도, 그리고 이름도 지금 검색어 계속 올라가 있고, 예.
그런데 예.
장진영 최고위원의 페이스북이나 SNS를 팔로우하는 건 아닙니다.
그 김부선 씨 여기 나온 적 있어요?
여기 없죠. 예.
주진우 씨는 나온 적 있어요?
없죠.
그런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당사자들은 안 부르면서 좀 바른미래당 이건 뭐 사실 별 얘기도 아닌데 뭐 이런 거를 이렇게 득달같이 불러서 뭐 이렇게 갈등을 막 이렇게 키우려고 하고 예?
별 얘기 맞죠, 이거는. 예. <laughs> 갈등은 본인이 말한 거 아닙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가 뭘 키우려고 그래요. 본인이 직접 말을 해서 부른 건데, 그럼 왜 나오셨어요?
예, 저는 그런 것들 이 얘기 하려고 나왔어요.
나오지 말지.
이 이야기 하려고 좀 공정하지가 않다.
아, 그럼 들어가십시오, 이제는.
예?
<laughs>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고
어떤 이슈를 어떻게 선택해서 어떻게 말할지 저희가 알아서 할 테니까요.
물론 그런 건데요.
그거는,
예. 이제 제 입장에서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다는 거고 지금 이제 제가 어저께 그 말씀을 드린 이유는 이제 우리 당이 정당이라는 게 이제 뭐 여러 사람들이 있고 의견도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 바른미래당은 사실은 뭐 자유한국당 참패했다 그러지만 우리는 전멸당했거든요. 자유한국당은 전멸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기초의원들이 대부분 당선된 거죠.
근데
기초의원들은 한 1,000명 가까이 전국적으로.
네, 그렇게 당선됐죠.
예, 기초의원들은 예, 전체적으로 2지만, 예.
예. 근데 바른미래당은 우리나라 정당 역사상 가장 큰 패배입니다.
예.
왜냐하면 그 전까지 지방선거에서는 지방선거가 후보들이 제일 많이 출마하잖아요. 그런데
숫자가 제일 많죠, 숫자가.
이 전까지만 해도 양당 체제였기 때문에 지더라도 2등은 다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2등까지는 당선자를 다 냈어요.
예.
그런데 지금 바른미래당은 후보를 굉장히 많이 냈는데 다 3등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많은 낙선자를 낸 지금 상황이거든요.
낙선자 숫자가 많죠.
가장 많죠.
숫자는 전체적으로 얼마나 됩니까?
비교도 안 되게 많습니다. 제가 뭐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한 2,000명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전국적으로.
네. 그런데 그분들이 또 보전도 못 받는 10% 미만의 낙선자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기초하고 그 기초 단체장 정도면은, 비용을 어느 정도 씁니까?
지금 기초단체장은 우리 동작구 같은 경우에는 1억 9천까지 쓸 수 있도록 돼 있어요. 법적으로.
통상적으로 얼마나 씁니까?
그 정도 내외 쓰지 않겠어요? 더 쓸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저 같은 제 기준으로는 이제
공보물 만들고 최소한 뭐 플래카드 만들고
그러니까 인건비하고 공보물 만들고 뭐 이렇게 하면 한 1억 9천 들어요. 그 정도가 들어요.
통상 기본으로
예. 예, 기본으로 들어요. 기본으로.
그 기초단체장 기초의원들 그 정도 됩니까?
기초 의원들은 한 3, 4천 든다 그래요.
3, 4천.
예. 근데
기초단체장 정도 되면 한 2억 정도 들겠네요. 그러면 못해도.
그렇죠. 2억 내외 든다고 봐야 되는데 이제 이걸 보전을 못 받게 되면 누가 2억을 처음부터 내가 자기 돈으로 내야 된다 그러면 출마를 거의 못 하죠. 네.
보존을 생각하고 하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우리 바른미래당 후보로 나가면 보전은 문제가 없을 거다라고 이제 다 이렇게 기대를 하고 출마를 했었는데 지금 거의 뭐 전멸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렇게 지금 뭐 말하자면 <laughs> 전사자들 아니면 뭐 패장들이 2,000명 가까이 있는 당이 됐어요. 그러면 저는 이때 근데 우리 안철수 후보는 대장 깃발을 들고 싸운 우리의 대장입니다. 그런데 그 대장께서 지금 이 국면에 따님 결혼식, 졸업식 굉장히 중요한 일입니다. 외동딸이니까. 그러나 그것보다는 우리의 장수들을 챙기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저는 이제 생각했던 거죠. 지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고언을 드린 거예요. 고언을. <laughs> 누구를 비난하고 그런 게 아니고.
비난을 이미 다 하셨어요.
비난을 했어요.
그런 건 아니고요.
비난, 아니, 고언을 1대1로 하는 게 고언인데, 예, 예.
그건 드렸죠. 드렸는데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그렇게 말했는데도?
그렇죠.
아하. 그러니까, 1대1로 지금 상황에서 가시는 건 안 좋다 얘기했는데도 갔기 때문에 문제제기를 공개적으로 한 것이다.
왜냐하면 그렇죠. 왜냐하면
그 목적이 뭡니까, 그러면? 이미 1대1 얘기했는데 가셨는데 다시 공개적으로 문제제기했을 때는, 예.
예, 그러니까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국민들이 안 대표에 대해서, 안 대표 이번 미국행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적할 필요가 있겠다. 우리 당내에서도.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후보들이 굉장히 허탈해하고 화를 많이 내고 있더라고요. 우리 안 대표께서 미국 가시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도 후보였기 때문에 제가 후보가 아니었으면 아마 좀 달랐을 건데 예, 그런 것들을 좀 대변할 필요는 있겠다. 누군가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 두 가지 이유에서 제가 짚고 넘어가자. 이런 거는 그런 차원이죠.
바른미래당, 이제 곧 이제 내일이나 모레 아마 하태경 의원이 나오실 테니까 그때 얘기를 본격적으로 하긴 하겠지만, 그래서 오늘은 그 얘기를 본격적으로 하려고 모신 게 아니긴 한데,
네.
바른미래당의 내부 공천 갈등 얘기 있었잖아요. 그게 영향을 미친 겁니까?
네네. 아, 그럼요.
어떤 영향을 미쳤어요?
제가 그래도 썼지만 제가 이제 후보로 나가서 뛰고 있는데 노원, 송파 이게 순서로 예, 공천 갈등이 있었잖아요.
양쪽 모두. 예. 수도권에서 그나마 경쟁력 있는 보궐이라고 했던, 예.
그럼요. 근데 사람들의 보는 시각이 그거예요. 저놈들 이기지도 못할 놈들이, 예? 어차피 질 놈들이 저 갖고 싸우고 있구나. 한심한 놈들이다. 이런 제가 다녀보면 그런 식의 그 비판을 많이 욕을 하시는 거죠.
예.
비판 정도가 아니라 이런 한심한 놈아.
예. 근데 왜, 사실은 그건 당 안팎에서, 당 밖에서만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당 내에서도 그런 시각을 당연히 가질 수 있잖아요.
네.
야, 이렇게 해가지고 현실적으로 당선이 어려워도 선전하는 3 혹은 2위를 따라잡아서 2위는 해야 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 되겠냐라는 시각이 내부 있었을 거 아닙니까?
네.
정상적인 사고를 한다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그런 일이 벌어진 겁니까?
근데 거기에 대해서 후보들은 정말 이 속이 새까맣게 탄 거예요. 네? 근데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왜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아마 계파 갈등이 그 원인으로 지금 뭐 저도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게. 근데 구체적인 건 저도 현장에서 뛰고 있었기 때문에 내부 돌아가는 건 잘 모르죠. 그런데 분명히 그거는 뭐 계파 갈등이었던 것 같고, 바른정당 쪽에서 굉장히 무리한 요구를 한 것일 수도 있고요. 안철수 후보가 또 굉장히 고집을 부린 걸 수도 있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 현장에서 뛰는 후보들을 생각한다면 잡음 없이 대승적으로 판단하는 게 맞았다라는 게 제 생각인데 사실은 그런 공천의 문제는 우리 당보다 민주당, 자한당 쪽에 훨씬 더 많은 문제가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 당 쪽만 그렇게 부각이 되고 그랬었어요. 일례로 동작구 같은 경우에는요. 그 현역 국회의원하고 구의원 간에 폭행까지 있었어요. 어?
근데 이제 그 레벨에, 물론 공천 갈등은 뭐 언제나 모든 정당이 선거 때만 되면 있는데 다른 곳하고 다르게 거기는 전 대선 후보 두 사람이 여전히 당대표와 서울시장 후보라고 하는 가장 상징적인 자리에 앉아서 둘이 싸우는 것 같으니까 그게 뉴스가 크게 됐죠.
선거 과정에. 근데
당연히. 바른미래당만 뉴스화 시킨 게 아니라 바른미래당의 두 대선 후보가 서로 부딪히는 것 같고 게다가 두 사람은 당을 만든 지가 얼마 안 되는데 부딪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당연히 뉴스가 되죠. 너무 억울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억울하게 생각돼요. <laughs> 억울하게 생각되고.
<laughs> 그러니까 누구 누구 탓을 할 수 없다는 거죠.
근데 아무튼 이제 그렇죠.
당내 문제. 예.
예, 그건 뭐 맞는 말씀입니다. 그 우리가 뭐 분명히 원인을 제공한 것이고 그게 이제 중폭되는 거는 뭐 우리가 불만 가질 수는 없겠죠. 그런데 어쨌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후보들은 실질적인 타격을 입었다고 저는 보고요.
예. 그 타격에 대해서 최소한 안철수 전 대표가 뭔가 하고 갔어야 된다. 미국을 가더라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의 결과가 이렇게 나타났기 때문에 같이 위로하고 같이 눈물을 흘려줘야 된다.
예.
그게 대장으로서의 최소한의 책무다. 그걸 책임지라는 게 아니에요.
책임 어떻게 집니까? 끝났는데. 예.
예. 그리고 또 안 대표의 전적인 책임도 아니에요. 그러나 어쨌든 결과가 이렇게 됐으니 같이 위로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말씀을 드린 거죠.
그 작업이 너무 없다.
그렇죠.
그런 이야기를 안철수 전 대표가 과거로부터 좀 듣긴 했어요. 선거 끝난 이후에.
그건 이제 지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떨어졌을 때 그때 미국 간 거.
미국 간 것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노원에서 뭐 라든가.
예. 예.
여하간 그 스킨십이 좀 부족하다는 얘기 예전부터 많이 듣긴 했는데 많이 나아졌다고 최근에 얘기해 왔는데 이건 스킨십 문제가 아니죠. 자기 안철수 전 대표를 보고 거기 모인 분들도 꽤 있을 거 아닙니까?
어휴, 많죠.
예.
대다수죠, 대다수 사실은.
대다수다.
예. 사실은 안철수 브랜드라는 게 없으면 우리 바른미래당이라는 게 존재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까지도 할 정도죠.
그러면 안철수 브랜드는 선거 이후에도 계속 살아남습니까?
저는 역할을 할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떤 역할이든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습니까?
그거는 이제 같이 고민해 봐야 될 문제고요. 안 대표는 역할을 하셔야죠. 네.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어떤 역할을 하셔야 되는 겁니까?
글쎄요, 저는 뭐 지금 뭐 전당대회 출마 이런 것보다는 저는 안 대표는 어떤 사람이 출마했을 때 그 사람을 당선시킨다든지 이렇게 도와서 또는 당을 도와서 일정 성과를 내게 할 수 있는 능력은 지금도 충분히 있다. 저는 그런 생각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지금은 일단은 이번에 후보로 나서서 일단은 좋지 않은 성과가 나왔지 않습니까?
전면에 나서지 말고
이제는 당을 도와서 당의 재건을 좀 돕는 역할은 반드시 해야 된다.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재건을 돕는 역할.
네.
이게 이제 당으로도 계속 지금 구도로 계속 존속 가능한가요?
바뀌어야죠. 지금 이렇게 해서는 네.
제 말은 자유한국당과의 어떤 뭐 제3지대에서의 연합이라든지 연대라든지 재창당 이런 가능성은 없습니까?
자유한국당이요?
예.
그럴 가능성은 없다.
자유한국당도 해체되고 나면.
뭐 전부 다 뭐 완전히 해체돼 가지고 제3지대에서 모인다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장진영 변호사였습니다.
그러나.